미국에 있는 데이비드 신이라고 하는 목사가 이재명의 범죄 혐의와 관련해서 국제기구에 고발을 했다, 접수를 했다 하는 보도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건과 관련해서 진 커밍스라고 하는 저명한 칼럼니스트가 이게 갖는 의미가 뭔지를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긴 장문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 이것은 국제사회에서 이재명에 대한 범죄 혐의를 공식적으로 접수했다는 점에서 그동안 한국 보수가 하지 못했던 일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일어난 일을 국제사회의 국제기구에 공식으로 등재했다는 점, 그리고 특히나 이재명의 언론 탄압이라든지 종교 탄압 이런 문제들은 시비거리가 될 수 있지만 대북 송금 문제, 북한의 대북 송금 문제, 이것은 현직 대통령 신분과는 관계없이 제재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국내법에서, 그래서 한국에서 법에서 저촉돼야만 처리한다가 아니라 한국 법과 관계없이 별도로 독립된 기구에서 조사를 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공식으로 올라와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